일 강 이 번 지문입니다. Dear Mister Smith, 스미, 스미스 씨께 Last October first, 어, 지난 시월 일 일이죠. 나는 샀습니다. 소파를. 근데 어디서 샀냐면 from your website. 아, 지금 웹사이트에서 구매한 거에 대해서 지금 이제 뭐 complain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자, 나는 대- 돈을 냈는데 육백오십 달러 냈어요. 근데 뭘로 냈냐면 on my credit card, 신용카드로 지불을 했네요. 자, 이렇게 신용카드로 할 때 전치사 on을 쓴다는 거 요거 좀 기억해 두고요. 자, and it was delivered. 그리고 그것이 접속사 나왔으니까 새로운 주어 동사 나오죠. 배달되었다, 배송되었다. 수동태죠. On October tenth. 어, 시월 십 일 날 배송되었다. Unfortunately, 불행히도 당신의 제품, 소파를 말하는 거겠죠? Has not performed well. 자, 요게 이제 같이 동사로 보고 원래 perform 하면은 뭐 기능하다, 수행하다인데 이 기능이 잘 안 됐다라는 얘기겠죠. 그죠? 자, one of the legs. 어, 그러면 이제 다리 중에 하나가 어떻게 돼버렸대? break의 과거죠. broke off. 부러져서 떨어져 나갔대요. 이게 동사겠죠? 자, 이제 on October thirtieth니까 한 이십 일 사용했는데 한 달도 안 돼서 지금 다리가 하나 나가버린 거야. 다음 문장. 자, 이 소파는요. 지금 동사 두 개 나옵니다. 첫 번째 동사 여기고요. 브이원. 두 번째 동사는 여기 동사입니다. rock 하면은 돌멩이로만 알고 있었죠. 자, 뭐 흔들리다라는 동사로도 쓰여요. 그래서 어, 첫 번째 is unsteady. 어, 뭔가 좀 안정적이지 않다, 불안정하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rock이 동사로 쓰이면 흔들리다라는 거예요. 자, 언제? While I sit on it. 그 위에 내가 앉을 때. 어, 그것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소파겠죠. 그래서 어, it is not, 이것도 it이 가리키는 것도 소파겠죠. It is not 어, comfortable or relaxing. 사실 두 단어 거의 뭐 동의어 비슷한 유의어입니다. 어, 뭐 안락하지도 않고 편안하지도 않았다라는 얘기죠. 주어 다음에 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형용사 두 개가 지금 보어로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 나는 have not used, 사용해오지 않았습니다. 이 소파를. 어, 근데 어떤 방식으로? 지금 방식 나온 다음에 that 지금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이제 the way가 나오면은 무조건 또 관계 부사 how가 생략됐다 이렇게만 생각하는데 지금 뒤에 구조를 보니까 이게 뒤에 구조가 완전한 문장이 아니거든요. 어, 만약에 완전한 문장이었으면은 관계 부사로 쓰인 건데 여기서는 지금 여기 주어 자리가 비어 있잖아요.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뭐 해석은 이제 뒤에 거 삐리리한 명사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어떤 방식으로 that would cause any damage. 어, 그러면 이제 cause는 일으키다, 야기하다니까 어떤 뭐 피해를 일으킬 만한 어, 그런 어떤 행동도 나는 그런 방식으로 소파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 위에서 콩콩 뛰었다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손상이 생기도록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문장 보니까 나는, 자, file이 동사로 쓰였네요. 그래서 file이 동사로 쓰이면은 어, 이제 제출하는 건데 온라인 그 파일 업로드 하는 식으로 제출하다 할 때도 많이 쓰여요. 그래서 아, 나는 어, 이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자, 즉, 이 소파가 잘 기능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나는 이미 어, 그, 이, 이런 현상을 내가 보고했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About this problem, 이 문제에 대해서. 자, 어디다가 했는지도 나오죠. On the commun, 어, customer service page 어, of your website. 어, 이제 이제 뭐 고객 서비스 페이지겠죠. 그쵸? 웹사이트에. 여기다가 내가 이제 글 올렸는데, 어, on November 어, 어, five and seven 했으니까 십일월 오 일하고 칠 일 날. But 하지만 no one has written back. 아무도 나한테 이 답장을 써주지 않았던 거죠. 그죠? 자, 다음 문장 구조 조금 주의해서 봐주세요. 보통 주제 지문은 문장 구조가 어렵지 않은데 요거는 조금 길고 잘 봐야 돼. 오형식이니까. 자, to resolve the problem. Resolve 하면은 요것도 이제 풀다, 해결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는 would like 하면 want랑 거의 유사한 뜻입니다. 원합니다. 자, 여기서 오형식이에요. 어, 당신의 회사가 to 해주기를 원합니다. 자, 여기가 이제 오씨입니다. 알겠죠? 지금 앞에 있는 would like은 사역동사도 아니고 지각동사도 아니기 때문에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가 오면 다 to를 써주는 겁니다. 알겠죠? 어, 근데 이제 하나만 있으면 좋은데 한 개가 더 있어. And refund. 요게 이제 오씨 원이라면 여기가 오씨 투입니다. 잘 적었어요? 어, 선생님, 앞에는 to가 있는데 왜 뒤에는 to가 없어요? 어, 앞에 한번 나와서 생략한 거예요. 물론 to를 쓴다고 틀리는 것도 아닙니다. 어, 보통 앞에서 한번 쓴 거는 많이 생략하죠. 그쵸? 그래서 근데 이 자리 갑자기 ing가 되거나 <laughs> 그러면 안 되겠죠. 그쵸? 어, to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살짝 여기다 괄호 열고 to 써주세요. 음, 그래서 나는 당신의 회사가 pick up this sofa, 이 소파 픽업해 가기를 원합니다. 근데 돈은 내가 내면 안 되겠죠. With no charge. 그치. 무료로, 공짜로. 이 charge가 이제 요금 이런 뜻이 있거든. 그 다음에 and refund the six hundred fifty dollars I paid. 자, 여기 이제 refund는 환불해 주기를 원합니다. 육백오십 달러를. 근데 내가 지불한이죠. 자, 이 짧은 구조 안에도 관계사가 지금 I paid라는 이, 이 문장이 앞에 있는 육백오십 달러를 꾸며주고 있는데 사실은 요 사이에는 어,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pay 뒤에 여기 지금 비었잖아. 어, 목적어 자리가 비어있죠. 그래서 여기는 목관대 생략 구조입니다. 목 살짝 세모해 놓고 pay 밑줄 그어놓고. 그죠? 자, 앞에 이제 would like 여기도 동사니까 여기 한번 밑줄 그어봅시다. 살짝 는 해놓고 want라고 써놓고.
자, 이게 해석 잘했죠? 어, 내가 픽업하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나는 원하는데 너네 회사가 그걸 해주기를 내가 원한다 라는 뜻이에요. 됐어요? 자, 다음 문장. 나는 have enclosed, 동봉했습니다. Copies of my record. 어, 내가 모은, 내가 모은 어떤 기록들의 카피, 복사본을 어, 지금 여기 편지에다 동봉했습니다. 자, including은 하도 많이 쓰이다 보니까 형태는 지금 현재 분사인데 아예 전치사 뭐뭐를 포함해서라는 전치사 형태로 그냥 쓰이고 있다라고 알아두면 됩니다. 자, 그럼 뭐를 포함해서? 첫 번째 receipt 영수증이죠. delivery invoice 하면 배달 그 송장이죠. 그다음 세 번째는 어, 사진이죠. 그 깨진 그 부서진 소파의 사진이죠. 요거 포함해가지고 내가 기록들 사본들 여기다 동봉했습니다. 그 다음에 I look forward to 한번 나왔었죠. 그쵸? 구동사니까 전체가 같이 동사로 묶고 요거는 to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는 동명사, 명사 나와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첫 번째 your reply. 음, 요거를 고대합니다. 두 번째 resolution. 어, 요건 이제 해결책이죠. 근데 어디에 대한 해결책이에요? To my problem. 그죠? 어, 그래서 어, 내 아, 문제에 대한 당신의 답변과 해결책을 I look forward to. 저는 기다립니다. 고대합니다. 됐어요? I will wait. 저는 기다릴 것입니다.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죠. 그래서 until December twelfth. 어, 십이월 십일 일까지는 기다릴 겁니다. 뭐 하기 전에? Before I contact the Customer Protection Office. 우리나라에도 이런 거 있죠. 소비자 보호센터. 그치? 그래서 소비자 보호원 이 정도 되겠죠. 내가 어, 여기에다가 연락하기 전에. 근데 왜 연락해요? To get help니까 도움을 얻기 위해. 이건 to부정사의 어, 목적으로 보면 되겠죠. 뭐뭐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해석하는 팁인데 A하고 어, 뭐 이제 A는 문장이 될 수도 있고요. Before B가 나오면 이제 직역을 하자 그러면 B 하기 전에 A 하다. 이렇게 해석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before가 전에란 뜻이니까. 근데 이제 살짝 의역이 들어가면 A 하고 나서 B 하다. 이렇게 약간 after의 느낌을 넣어줘서 이제 앞에부터 이렇게 해석을 해줘도 이렇게 해줘도 자연스러울 때가 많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이비에스 뒤에 해석본에는 어, 기다렸다가 그리고 나서 여기다 연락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 거예요. 의역이 돼가지고 이제 두 번째 선생님 하는 방법 알려줬죠. 어, 그래서 아, before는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구나라는 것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